박웅현이 책은 도끼다. 우리 안에 굳어진 감정과 생각을 깨는 도끼. 읽는다는 건 깨어나는 일이다. 2. 좋은 책은 한 문장으로 충분하다. 그 한 줄이 내 삶의 방향을 바꾼다. 3. 독서는 정보를 채우는 일이 아니라 내 안의 고요함과 마주하는 시간이다. 그 속에서 나는 비로소 나를 만난다. 4. 책을 통해 얻는 가장 큰 선물은 지식이 아닌 감동받는 능력이다. 5. 우리는 바쁘다. 그러기에 더더욱 책은 우리에게 조용한 방 하나를 선물한다. 6. 책 한 권이 인생을 바꾸진 않는다. 하지만 한 문장은 생각을 바꾸고 그 생각은 삶을 바꾼다. 7. 읽고 또 읽어야 한다. 내 마음을 흔드는 한 줄을 만날 때까지. 8. 책은 나를 타인으로부터 구해주는 게 아니라 나에게로 돌아오게 해준다. 9. 당신에게 필요한 건 새로운 책이 아니라 지금 마음을 찌를 문장 하나일지 모른다. 10. 오늘 당신의 마음을 두드릴 도끼 같은 책 한 권을 시작해보자.